오른쪽에 있구만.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 콤마 있어도 없었고 instead of A, instead of A ing, A 대신에 뭐였다? Not A but B, B and not A, B not A, A가 아니라 B다. 그렇게 중요치 않습니다. 나는 그는 소설가가 아니라 시인이다. 그는 시인이지 소설가가 아니야. 그는 시인이지 소설가 아니야. 소설가인 대신에 그는 시인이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파티에 참석하는 대신에 그는 집에 있었다. Instead of가 대신에, 파티에 참석하는 대신에 그는 집에 있었다. 그래서 그는 파티에 참석하지 않고 집에 머물러 있었다. Instead of scolding him, scold, 꾸짖다입니다. 꾸짖다. 그를 꾸짖는 대신에 그녀는 그에게 더 잘하라고 격려해줬다. Encourage, 격려하다. 그래서 그녀는 그를 꾸짖지 않고 그에게 더 잘하라고 격려해주었다. The greatness of a man is not in how much wealth he acquires, but his integrity and his ability to affect those around him positively. 멋지다, 멋져, 멋져. 멋진 문장이야, 멋진 문장이야. 자, 인간의 위대함은 그가 얼마나 많은 부를 얻느냐에 있는 게 아니고, 여기도 보세요. 여기도 보세요. Not 다음에 in이 오니까 but 다음에 in이 온 거야. Integrity 하면 청렴함에 청렴. 여기 있을지 모르겠어. 아, 청렴함, 성실함에 나온 거야. 성실함. 청렴함. 그래서 인간의 위대함은 그가 얼마나 많은 부를 얻느냐, acquire 얻답니다. 얻느냐에 있는 게 아니라 그의 성실함과 그의 능력에 놓여 있다 이것입니다. 능력에. 근데 어떤 능력에? 자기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능력에 있다 이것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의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을 주변에 갖고 있어야 된다. 여러분 주변에 말이지 맨날 부정적으로 이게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사람 옆에 있으면 여러분도 그렇게 됩니다. 반드시 여러분 주변에 긍정적으로 여러분이 같이 있으면 항상 즐거운 사람하고 같이 있어야 돼요. 근데 여러분 주변에 있으면 막 고민, 고통, 괴로움, 막 슬픔, 비탄, 막 안 좋은 거 이런 걸 갖고 있으면 여러분도 그렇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람을 주변에 놓아라. 여러분도 마찬가지. 여러분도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줘야 돼. 그래서 사람의 위대함은 그가 얼마나 많은 부를 얻냐에 있는 게 아니고 그의 진실성, 그리고 자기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능력에 놓여 있다. 다음 이야기. 자, 여기는 전부 다 독해만 나옵니다. 문제에서는 나오지 않는 부분이에요. 문제 잘 안 나와. 독해에서 어렵지. Not that A but that B, not because A but because B, because는 A니까 A 때문이 아니라 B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하라 했습니다. Not that I loved Caesar less, but that I loved Rome more. 이 브루투스, 로마 황제 시저를 죽인 사람이 너 당신은 why did you kill Caesar? 왜 시저를 죽였느냐? 하니까 I killed Caesar. 내가 시저를 죽인 것은 not that I loved Caesar less, Caesar를 덜 사랑했기 때문이 아니라 로마를 덜 사랑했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말이 있었습니다. 과거에 우리나라에서도 대통령을 암살한 어떤 사람이 그런 말했습니다. Not because I dislike the task, but because I'm unequal to it. 내가 그 일이 싫어서가 아니라, 나는 그 일이 싫어서가 아니라, 나는 그 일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이다. Unequal이 감당할 수 없느냐, equal이 감당할 수 있느냐고. 어째서 너 뭐 사임하려고 하니? 어째서 네가 사직하려고 하니? Why are you trying to resign? 그랬다. Not that I dislike the task, 그 일이 싫어서가 아니라, but because I'm unequal to it. 내가 그걸 감당할 수 없기 때문이야. I respect him not because he's learned. 발음을 learned라고 발음해요. Learned 하면 배우다 과거형, learned 하면 학식 있는. 내가 그를 존경하는 그가 학식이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진실하기 때문이다. Sincere, 진실한. He wished to resign. 이거 사직하나요? 그는 사직하기를 원했다. It was not because he was dissatisfied, but because he was worn and weary. Worn and weary. Dissatisfied, 불만족. 그가 불만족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는 지쳐서, worn, 지치고, weary, 여기 지친, worn and weary가 지치고 피곤해. 완전히 사람 몸이 다 달아진 거야. 그리고 그래서 지치고 피곤했기 때문이다. 그는 사직을 원했다. 그것은 그가 불만족했기 때문이 아니라 지치고 피곤했기 때문이다. weary 피곤한. Tired 동의어. 다음 이야기. Though. Though가 양보 부사절. 지난번에 though, even though. 지난번에 though, although, even though, even if, while, notwithstanding 이런 거 배웠죠. 근데 이 though 다음에 뒤에 yet이 올 때가 있어요. 이걸 이제 상관접속사라고 봅니다. 영문법 학자들은 상관접속사라고 보는데, 미국 대학원 시험, 영영대학원 시험에서는 이 yet을 쓰면은 틀린 것으로 처리합니다. 그래서 그런데 여러분 독해책을 보면은 많은 현대의 책들이 현재 yet이 있습니다. 이 사전에도 있어요. 그래서 though는 이지만 이건 그러나기 때문에 둘 다 중복된다. 둘 중에 하나만 써야 된다. 이걸 미국의 이 경영대학원 시험에서는 둘 중에 하나만 쓰는 것을 정답으로 처리합니다. 그래서 시험에 나올 수 없습니다. 시험에 나올 수 없으나 여러분이 가끔 보면은 though 자리에 yet이 이렇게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없는 경우도 있는데 없는 경우를 미국에서는, 미국 대학원 시험에서는 맞는 것으로 인정한다. 세 가지 주장이 있습니다. 자, 셰익스피어 시대에 많이 사용된 고어로서 yet을 사용해도 생략해도 상관없다. 쓰든 말든 뭔 상관이냐 이런 주장. 양보나 가정 상황에서는 yet를 사용하지만 사실을 진술할 때 yet을 생략한다. 이 사실상, 이거 사실. 그는 나의 친척이지만 이거 사실이야. 근데 여기는 이게 뭡니까? 양보, 가정 상황. 그가 열심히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열심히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그럴 때는 이걸 쓴다. 이런 진술하고. 현대 와서는 하나만 사용한다. 지금 채널 이런 세 가지 의미가 있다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별 의미 없어요. 시험에 나오지 않으니까. 그는 가난하지만 행복하다. 이게 뭐 양보 아니고 뭐 사실이잖아요. 가난하지만 행복하다. 이게. 가난하더라도 행복하다. 좀 그래. 가난함에도 불구하고 행복하다. 가난하지만 행복하다. 그는 unwell. 건강이 나쁜 이야. 건강이 나쁜. 건강이 나쁘지만 나쁨에도 불구하고 그는 놀기를 원한다. Though he worked hard, 그는 열심히 일했음에도 불구하고 합격할 수가 없었다. 열심히 했지만 합격할 수 없었다. 그는 나의 친척이지만 나는 그를 용서하지 않겠다. spare, 용서하다. 그런 뜻이 있어요. 어떻든 간에 though는 뭐뭐이지만 뭐뭐 하더라도 두 가지 상황이 쓰고, 근데 문제는 이 though yet, yet가 있느냐 없느냐, yet가 있느냐 없느냐, yet가 있느냐 없느냐, 있으면 가정 상황에 쓰고 없으면 사실 상황에 쓰고 이렇게 하는데 그냥 시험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yet가 있든 없든 이지만 하더라도 그렇게 해석하면 된다. 이지만, 이지만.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정리, 정리, 정리. 다시 한번 원래 원칙은 지난번에 어디 몇 페이지야? 여러분 책 양보 접속사 그 340쪽 간단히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40쪽을 보면 340쪽을 보고 다시 한번 기억을 어디서 5 300 여기 보면은 실제 상황 뭐뭐이지만이다. 근데 yet가 있을 때는 가정 상황으로 돌아온다. 이런 주의 있다 계십니다. 실제 상황과 yet가 있으면 가설적 상황으로 돌아온다. 그 말이요. 그래서 다시 347 여기. 자, yet가 없으면 사실 그러나 가만히 yet가 있으면 가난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해석하라 얘기 나왔는데 의미 없어요. 의미 없어. 그냥 가난하지만 하든지 가난하더라도 하든지 여러분 마음대로 하세요. 시험에 나온 거 아니니까. 이건 내 친척이지만 확실히 내 친척이지만 그를 용서하지 않겠다 그런 말이고. 자, 한번 해석해보죠. 이제 일단은 여러분이 만약에 미국에서 대학원 시험을 본다면 그때는 yet을 써서는 안 되겠지. Yet을 써서 안 돼요. 나중에 이제 부사편에서 yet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근데 우선은 though는 뭐뭐이지만 그렇게 기억하세요. 자, 소설가, novelist, poet, instead of ing, attend, encourage, scold, greatness, line, wealth, acquire, integrity, integrity, ability, affect, positively, positively, dislike, be equal to, respect, learned, sincere, resign, dissatisfied, worn and weary, worn and weary, unwell, relation, relative, spare. 다음 이야기. 이제 여기서 오늘 마쳐야 되겠네. 왜냐하면 내가 다음에 수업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마치고 어차피 한 번 더 만나서 이제 접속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기 바라면서 Have a nice day. See you again.